출애굽기 십칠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말렉과 싸워 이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를 가면서 아말렉을 만나서 싸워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싸워 이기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거듭거듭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다양한 모습으로 아말렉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길을 막아서고 벗어나게 하고 가족을 위협하고 더 나아가 사람과 사람과 분쟁과 갈등을 하게 하는 것이지요. 깨어있어서 분별해야 합니다. 깨어있어서 어떻게 공격해 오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넘어지는 것이지요. 주저앉습니다. 나갈 수 없는 것이지요. 아말렉과 싸워 이기는 비결은 무엇인가? 요즘 코로나 백신이 계속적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것, 바로 그 백신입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약 일 년에 가까이 엄청난 시간과 재정을 들였습니다. 코로나에 맞는 백신을 써야 효과가 있습니다. 다른 것은 안 됩니다. 다른 것으로는 균을 죽일 수 없는 것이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아말렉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하나의 비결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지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모세가 기도하고 있고 모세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훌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주 선명하게 영적 싸움의 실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을 들어 기도할 때에 싸움의 현장에서 싸우는 사람들이 승리합니다. 이깁니다. 하지만 기도의 손이 내려올 때에 엎드려집니다. 지는 것이지요. 실패합니다. 좌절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모세와 아론의 훌 이 세 겹줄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쉬지 말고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한 겹으로는 안 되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도 안 되지요. 끊임없이 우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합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립니다. 인도의 선교사 스탠리 존스가 기도에 대해서 한 말 중에 다음 한 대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기도는 가끔 생각날 때 해도 되는 내 맘대로 운동이 아니다. 기도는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이다. 나는 여우 굴에 빠졌을 때는 무신론자가 되지 않는다라는 속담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만약 사람이 여우굴에 빠졌을 때에만 기도한다면 기도란 단지 여우굴이든 어디이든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수단으로 전락하고 만다. 그렇게 되면 굴에서 빠져나오고 나면 그 기도하던 사람은 다시 자신의 길로 돌아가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고 말 것이다. 여러분의 기도의 삶은 어떻습니까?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개인의 삶이나 가정 여러 부분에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까? 유일한 단 하나의 비결, 싸워서 이기는 비결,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늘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